자, 여러분들, 제가 이십이 성도 샀잖아요. 그리고 따로 연습해봤는데 진힐라에서 삼십 분 동안 생존했습니다. 삼십 분을 생존했는데 에이치피가 오분의 이? 그 정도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도핑을 하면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정말로 최초로 노말 진힐라를 잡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직전의 스펙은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저기 이 스택 포함값이에요. 킹론상 질 수가 없어. 킹론상. 얘는 노말일이다. 얘는 노말일이다. 허접 노말윌이다. 노말일 잡는데 뭐가 어렵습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들? 자, 갑니다. 이거 쓰고 때리면 되죠. 좋아요. 저 이제, 이제 삼십 분도 생존했기 때문에 자신감이 폭발입니다. 확실히 딜 차이가 엄청나요. 그냥 시간 체크합니다. 이제 이십 초 남았거든요. 네, 첫 번째는 이제 그 이육사사, 이육사사, 이육사사. 오케이, 좋아요. 이육사사. 아직 시간 체크 십 초 남았고, 이육사사. 확실히 제가 연습할 때랑 다르게 딜 차이는 심각하게 나네요. 그냥 bind 한번 쓸게요. 그냥 안전하게. 그냥 제가 경험담인데 이걸 굳이 구석에 가가지고 극딜을 넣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경험담이에요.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킹쁘지 않아요. 야, 이거 억까야. 저거 진짜 범위가 미쳤습니다. 좋아. 그 다음에 이거 쓸게요. 오케이, 이제 이것도 쓸 줄 압니다. 이육사사 때 이제 살았죠. 첫 번째 극딜 때가 많이 죽더라고. 이거는 이겨냈으니까 이번엔 클리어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때 그냥 도핑을 하시고요. 얘 텔포를 한번 쓰거든요. 텔포를 한번 쓰고 그 다음에 동작을 보고 bind 걸면 돼요. 그러면 걸립니다. 어, 그러면 이제 완벽하게 어, 극딜 각도 나오고, 이렇게 써야지 bind 걸리더라고. 좋습니다. 이때 그냥 에프이 잠깐 킬까요? 이런 컨트롤도 중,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에프이는 그거예요. 그 아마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좋아. 그런 다음에 이제 좀 적당히 됐다 싶을 때, 근데 이것도 극딜할 때 그냥 버프라 생각할 때 이제, 이제 풀게요. 어, 이 페이지 갔습니다. 아, 맞아야 돼! 야, 맞아야 돼! 됐다, 됐다. 아, 이거 제거할 수 있어. 됐다! 됐습니다. 이제, 이제 버프 준비하고. 어이, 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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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좀 불안했는데. 아무튼, 아무튼 뭐 상관없죠. 어, 결과가 중요한 사회. 결과가 중요한 사회. 오케이, 좋아요. 음, 결과가 중요한 사회. 결국은 해, 해냈습니다. 해내면 된 거예요. 어. 아니, 갑자기 정, 그, 그, 안 나와서 좀 당황했는데. 나왔으면 됐죠, 뭐. 아, 에프이 컨트롤 못하겠다. 나 그거, 그거, 그거 추가하다가 머릿속 딜 사이클 꼬여가지고. 나 이, 삼, 그 다음에 사, 오, 에프 일, 그 다음에 에프이 한번 누르고 쓸게요. 이번 bind 그냥 동작 보고 bind, 아! 야야야야! 야야야! 맞아줘! 아, 안 맞았구나. 이럴 줄 알고 준비해놨지, 널 위해서. 자, 근데 야야, 이거 시체? 야, 시체 나 맞고 있니? 아이고, 야, 이거, 아이, 야야야야, 시체야. 왜 거기 있니? 아, 저 중앙에 서 있으면 됐긴 했는데, 어차피 프리징도 떨어지네요. 아, 이번에, 이번에 극딜 한번 날렸는데? 일단 삼 페이지 온 것 같거든요? 이때부터 조금 꼬여요. 일칠삼팔까지는 똑같은데, 일칠삼팔이니까, 까우! 죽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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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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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칠삼팔까지만 생존하자. 일단 생존하자. 일단 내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야, 프리드 쓸 수 있. 야, 네, 맞죠. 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케이, 이제부터 사이클이 좀 꼬입니다. 그 다음에 일오공육이에요. 일오공육. 그냥 bind. 오케이, 이번 잘, 잘 들어갔죠? 그 다음 일오공육입니다. 이제부터는 삼 페이지부터는 이게 좀 사이클이 꼬, 꼬여요, 꼬여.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일단 집중할게요. 오케이, 일단, 일단 무적이고 프리드를 모았습니다. 결국 해냈어요. 그 다음 이때 그냥 이걸로 넣자. 오케이. 딜, 딜 겁나 우겨 넣습니다. 그냥 초압, 초압. 얘 급하게 맞으면은 좀 안 돼. 야야야! 야야! 에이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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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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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괴롭히지 마. 그렇지! 됐습니다. 됐어요. 이제 살았죠? 오케이, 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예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이제 한번 극딜 한번 준비할게요. 극딜 한번 준, 준비하고. 일로와. Bind, 응, bind. 어, 어림도 없지? 할라 했는데? 내가 맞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누님! 누님, bind 먹어! Bind 먹어! 하고, 극딜 바로 넣어버리죠. Bind 먹어. 일, 이, 삼, 사 아직 멀었습니다. 아니, 하나 쌓아놨고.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두 개 쌓았습니다. 아, 와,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괜찮아. 여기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위치 선정 오히려 좋아. 그다음 일, 이, 삼, 사니까, 아, 지금, 지금, 에, 어정쩡하게 하면 좀, 아니야, 일, 이, 삼, 사니까 멀었잖아. 피 관리 한번 하자. 오케이. 그런 다음에 관리하자. 일, 이, 삼, 사 멀었어요. 피하면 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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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행이다. 야, 야, 지금 운 개쩔었어. 야, 지금 실에 맞는 판정이었는데, 야, 오히려 저거 때문에 안 맞았어. 급할 거 없다. 피 관리. 와, 데미안 나왔네. 야, 일단 사 페이지야. 야, 아까 연습한 대로만 해. 제발. 야, 데미안 꺼져! 나 밀지 마! 자, 삼 번, 사 번. 야, bind 준비, bind. Bind 쓰고! 잠깐만. 그 다음에, 어, 이게 아닌데? 야, 이게 아닌데? 내, 내 계획상에 지금 아래에 제단이 남아있어가지고 제거를 자연스럽게 하면서 극딜을 넣습니다라고 할라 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부터 안 주고, 이제부터 실 안 맞으면 돼요. 아, 맞았네? 야, 근데 이거 어정쩡하게 도전하다가, 아, 그, 야, 그거 빨리 맞아. 그거 빨리 쏴. 네가 선택했으니까 일, 야, 이번에 제거해야 돼. 제거해야 돼. 제거해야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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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나와. 오, 나왔다, 나왔다. 됐어, 됐어. 야, 엇가치지 마! 엇가치지 마! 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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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오호, 오, 오호, 오, 오. 야, 나 도박했는데 성공했습니다. 야호! 칠삼공. 아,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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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나 피 왜 이래? 일로 와. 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이런 다음에 빨리, 빨리 해서 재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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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실! 오케이, 여기 실 맞죠? 모였다, 빈틈의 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극딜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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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무 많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여기서 살죠. 오케이, 일단 살았습니다. 일단 극딜 준비. 극딜 준비. 그냥 텔포 봐야 됩니다. 그냥 텔포 봐야 돼요, 텔포. 오케이, bind, bind. 이번엔 기깔나게 넣겠습니다, 극딜. 오케이, 이거 일부러 맞을게요. 피관리 한번 해야 되니까.
보디 이거 일부러, 일부러 맞출게요. 스페이스바 제거, 스페이스바 제거, 이거 육 번 이거 쓰고 좋아요. 스페이스바 제거 좋습니다. 후, 후, 침착해, 침착해. 할 수 있어. 최고야. 너는 어, 보디, 보디 좋아요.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너는 어. 그 다음에 사, 오, 팔, 사, 오, 팔. 그냥 오 분이라 생각해, 제구가. 사, 오, 팔이야. 사, 오, 팔. 집중해. 할 수 있어, 너. 제구가 너 할 수 있다. 내가 저기 앞에 시체 있습니다. 시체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오! 고! 제거, 제거, 제거. 고! 고! 우와! 날아가, 나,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그냥 쭉 날아가고, 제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상대방의 궤적까지 읽기 시작했습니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끝까지. 아직 깬 거 아니야? 깬 거 아니야? 응. 아직 깬 거 아니야, 제구야. 끝까지 집중해. 깼습니다! 깼네. 아, 끝까지 집중했습니다, 여러분들. 깼네요. 아, 사실 원래 이전에도 깰 수 있는데 알다시피 진힐라는 실력이 중요하잖아, 실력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못 잡다가 겨우겨우 연습해가지고 잡긴 했는데, 제가 뭐 영상을 올려드리고 싶어도 저도 첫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아직은 공략 영상 단계로 올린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 전에 일단은 유니온의 행운을 써볼게요.
치치치치치치. 팔로우 고마워.
혹시나 대북판이 나온다면 그럴 리는 없네요. 언젠간 먹겠지. 이렇게 해서 약간은 오버스펙 같지만 제 손가락으로도 노말 진힐라 솔격에 성공했습니다. 주가 가면 갈수록 이제 실력이 증가해서 언젠가는 여유컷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루미너스로 진힐라 잡았기 때문에 다음 보스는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훈훈하다. 김제국 정도의 스펙과 실력으로 내가 당황하니.
그렇지. 아니 무슨 말씀 하신 겁니까, 진힐라님. 아무튼 다음 보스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좋은 소식이 있으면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